암대사치료법 오 대 요법, 육 대 요법으로 하면 양자치료까지, 그렇게 해서 암을 예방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병식의 케이미래의학 조병식 원장입니다. 오늘은 조병식의 암대사치료 오 대 요법 임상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오 대 요법 두 차례에 걸쳐서 산소, 물, 현미채식과 영양, 마음습관, 운동습관, 네, 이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오 대 요법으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임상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하는 암대사치료 오 대 요법에서 핵심은 활성산소 혈당을 억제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소변으로 활성산소 검사와 또 혈액으로 하는 산화스트레스 검사를 하는데, 네, 이것이 좋아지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활성산소가 얼마나 억제되는지 저희가 이제 검사를 before after 보여드리면, 상태가 안 좋은 분 그 소변의 활성산소 검사 결과가 오천백칠십이 나왔는데, 저희들이 만든 물을 마시고 난 두 시간 뒤에 활성산소 수치가 사백육십구로 떨어졌다는 결과를 보여드리는 거고요. 뭐 암 환우분들도 상태가 안 좋은 분들도 검사해보면 이렇게 오천 이상 상당히 높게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, 네, 그 뒤에 치료 이후나 또 물을 마신 이후에 검사해보면 네, 이렇게 오백 이하로 정상 수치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혈액으로 보는 산화 스트레스 검사 결과를 보면, 저희 이것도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만 이분의 항산화 능력을 함께 보는 겁니다. 사 단계에서 삼 단계로 어, 좋아진 결과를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혈당이 좋아집니다. 혈당이 이백사십이 인분이 두 시간 뒤에 구십구로 떨어지는 결과를 보여드리는 거고요. 요당이 사백사십삼이 낮은 단계로 떨어지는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. 어, 혈당을 계속 낮게 유지하는 게 필요하겠죠. 지난 일월 달에 저희 환자분들, 입원 환자분들 혈당 before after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. 보시면 백구십사, 이백이, 백칠십사가 물을 마신 이후에 두 시간 뒤 결과입니다. 백사, 백오십칠, 백십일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계속 우리가 매 끼니 때마다 물을 마시고, 자기 전에 물 마시고, 아침에 일어나서 물 마시고, 이렇게 되면 항상 낮은 혈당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 당연히 이제 당화혈색소도 떨어집니다. 당뇨 환자들 보면 당화혈색소가 많이들 높으신데, 이거는 석 달의 혈당의 평균치라고 보는 거죠. 그 십 점 이인분이 오 점 팔, 오 점 육 이렇게 떨어지고요. 팔 점 영인 분이 칠 점 이, 육 점 오 이렇게 떨어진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염증을 억제합니다. 씨알피가 염증 수치인데요. 그 이분 보시면 처음에 염증 수치가 일 점 팔이었습니다.
영 점 일 이하가 정상입니다. 보름 만에 영 점 영오로 염증이 억제된 결과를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당독소를 억제해야 됩니다. 그 왼쪽 그림은 이 당독소 때문에 적혈구가 엉켜있는 혈액의 상태를 보여주는 거고요. 오른쪽 그림은 정상 적혈구로 돌아간 그림입니다. 이것은 음이온과 아미노산의 chelation 효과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혈액을 맑게 유지해야 혈액순환이 계속 잘 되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결과를 더 보여드리면요. 저희 오대요법을 하신 분들이 체지방은 줄어들고 근육량이 늘어나는 어, 결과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어, 이분 같은 경우는 체지방이 지금 백 일 사이에 십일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근육량은 사 킬로그램가 늘어나고, 한 분은 이 두 달 사이에 체지방은 십 퍼센트가 줄었는데 근육량이 육 킬로그램가 늘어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근육량이 늘어났다는 것은 미토콘드리아 숫자가 늘어났다는 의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당연히 미토콘드리아가 정상화되고 수가 늘어나면 예, 암세포를 굶겨 죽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 결과고요. 어, 당연히 면역도 올라가게 됩니다. 우리가 면역을 활성화해서 또 염증 물질을 억제합니다. 그 저희가 하는 람 검사, lymphocyte activation measurement, 림프구 활성도 검사 결과가 이렇게 before after 이던 분이 천사백구십육으로 이렇게 올라간 결과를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.
천삼백팔.
그래서 저희가 이 오대 요법이 말씀드린 대로 산소, 물, 영양소, 마음, 운동이 있고요. 여기 하나를 더 추가하라면 양자치료입니다. 이 양자에너지, 저희가 활용하는 빛과 열과 물로 양자에너지로 또 치료하는 개념도 포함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어 일단 저산소를 해결합니다. 두 번째, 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. 세 번째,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. 그렇게 해서 암세포를 굶겨 죽이죠. 그리고 면역을 높이고요. 순환을 개선하고요. 에너지를 향상시킵니다. 그 결과로 우리가 암을 억제할 수 있겠습니다. 암대사치료법 오 대 요법, 육 대 요법으로 하면 양자치료까지, 그렇게 해서 암을 예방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저희가 또 세 분의 사례를 또 소개를 드리면요. 어, 이분은 대장암 삼 기 C로 오신 분입니다. 거의 재발 전이 없이 지금 십 년째 건강하게 살고 계시고요. 그리고 이분은 간암 환자분이신데 처음에 오셨을 때 에이에프피 간암의 종양 표지자입니다. 이백팔십육이던 분이 계속 쭉 떨어져 가지고 일 년 십일 개월 뒤에 삼 점 칠까지 떨어졌고요. 담도암 사 기 환자분, 지금 저희 케이미래의원에 입원해 계신 분이십니다.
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담도암은 씨에이 십구 다시 구가 주된 종양 표지자입니다. 천삼백십오였던 분이 지금 예, 석 달 만에 육백십팔로 반이나 종양 표지자가 줄어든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, 이분은 이제 더 이상 암이 증식하지 않는 단계로 가셨고 지금 씨티상으로도 다 확인이 되셨습니다. 어, 몇 분 사례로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어, 이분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난번에 그 치료 데이터도 낸 적이 있습니다만 그분들이 다 암대사 치료로 주로 관리를 하신 분들이십니다. 어, 이 년 동안 육 개월 이상 팔로우한 마흔한 분을 대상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낸 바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분이 암이 없어졌고요. 열한 분이 암이 작아졌고요. 스물네 분이 암이 그대로 유지가 되셨습니다. 암이 줄거나 소멸될 확률이 이십구 퍼센트, 예, 암이 줄거나 소멸되거나 그대로 유지되는 확률이 팔십팔 퍼센트의 데이터가 나온 거죠. 이게 다 암대사치료 오 대 요법을 하신 분들의 치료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이십 년 동안 암치료법을 연구하면서 최종적으로 정리한 암대사치료법 오 대 요법을 소개를 드렸고요. 저는 뭐 아시다시피 이십 년 동안 자연의학을 중심으로 이 치료법을 발전시켜 왔습니다. 히포크라테스 선생님의 자연은 가장 위대한 의사다, 여기에 따랐고요. 전구를 발명한 에디슨 잘 아시죠? 어, 토마스 에디슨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로 미래의 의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미래의 의사는 환자에게 약을 주기보다 환자가 자신의 체질과 음식, 질병의 원인과 예방에 관심을 갖도록 할 것이다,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발명가 에디슨 말씀처럼 저희가 지금 미래의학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케이미래의원을 만들었고 케이미래의학 연구회를 만들어서 이 미래의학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.